하루에 상품 몇 개씩 등록해도 매출이 안 나와요 하는 분 집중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봐왔던 뻔한 정보만 담긴 영상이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상품을 찾고 그 상품이 앞으로 꾸준히 팔릴 상품일지 분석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일육팔팔에서 얼마에 가져올 수 있는지, 또 쿠팡에서는 다른 판매자들이 얼마에 판매하고 있는지까지 시장 조사를 꼼꼼히 한 뒤 진입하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바로 실행하시는 분들은 당장 월에 백에서 이백 벌 수 있습니다. 영상에 담긴 내용은 민감한 정보가 좀 많아서 곧 삭제될 예정이니 지금 바로 보시고 꼭 실행해보세요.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좋은 제품이고 잘 팔릴 것 같은 상품이 실제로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판매도 안 되는 상품일 수 있어요. 항상 데이터를 확인하면서 잘 팔리는 상품을 찾아야 합니다. 이런 데이터를 제공하는 대표적인 사이트가 있는데요. 바로 아이템 스카우트라고 하는 곳입니다. 네이버에서 아이템스카우트 검색해주세요. 여기 들어오시면 아이템 소싱, 아이템 발굴, 키워드 분석이 있는데 저희는 아이템 발굴 기능을 이용해서 상품을 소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일 차, 이 차, 삼 차 카테고리가 있죠. 저희가 예를 들어서 일 차는 스포츠 레저, 이 차는 헬스, 삼 차는 헬스 소품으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간을 선택해야 되는데 오늘이 며칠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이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 일, 이, 삼월 앞으로 잘 팔릴 물건을 찾아야 되는데 그거는 저희가 과거 데이터 기반으로 확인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최소 사 개월 동안 어떤 제품이 잘 팔렸는지 확인을 할 거예요. 보시는 바와 같이 키워드 유형은 쇼핑성이랑 정보성이 있는데 이거는 쇼핑성을 클릭해 주세요. 왜냐면 이 정보성은 뭐냐면 말 그대로 소비자가 특정 키워드를 검색한 후에 정보를 보려고 검색하는 키워드고, 이 쇼핑성 키워드는 소비자가 특정 키워드를 딱 검색한 후에 정말 쇼핑을 하려고 검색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쇼핑성 키워드를 반드시 체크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저희는 쿠팡에서 판매를 할 거잖아요. 쿠팡은 어때요? 쿠팡에 들어온 소비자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건을 구매하려고 들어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는 무조건 쇼핑성 키워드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브랜드 키워드는 주요 브랜드 제외를 눌러주시고요. 쭉 볼게요. 그런 다음에 경쟁 강도도 필터를 걸어줄게요. 영에서 일, 영에서 이, 영에서 오가 있는데 초보자들은 영에서 오도 추천드리지만 저희는 오늘 수요는 많고 경쟁이 적은 키워드만 찾을 거기 때문에 영에서 이만 클릭하고 조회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 검색수 일 위가 장요근이죠. 클릭해 보겠습니다. 장요근 이 제품을 찾는 사람은 이만 사백 명인데 상품 수는 어때요? 만 육백팔십칠 개. 즉 한 달 수요는 이만 사백 개인데 판매하는 사람은 절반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괜찮다고 볼 수 있죠? 또 시장성을 보면 육 개월 매출 일억 사천만 원이에요. 이 아이템 스카우트는요, 네이버 빅데이터를 끌어오는 거기 때문에 쿠팡의 데이터는 끌어오지 못해요. 그러면은 네이버에서도 이렇게 일억 사천만 원이 판매가 되는데 쿠팡에서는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겠죠. 삼억, 사억까지도 판매되는 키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네이버 최소 두 배 이상 쿠팡이 잘 팔리기 때문에 쿠팡은 아마 삼억이 넘을 것 같아요. 쭉 또 내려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네이버 관련이라서 볼 게 없고 쿠팡 상품 지표만 보면 되는데 여기서 검색수는 아까 설명드렸죠? 네이버에서 당겨온 수치다. 그 수치가 이만 사백. 이게 아이템 스카우트로 볼 때만 그렇지 정말 쿠팡에서는 이 장요근의 키워드에 대한 검색이 이거보다 두세 배 많게는 열 배까지도 많을 수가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어때요? 막상 쿠팡에선 상품 수가 육천사백사십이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다고 육 개월 매출 좋고 검색, 쿠팡 상품 지표, 경쟁 강도 좋다고 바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 또 보셔야 돼요. 주간 삼 년 클릭해 볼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삼 년간 그래프가 오르락 내리락 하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우상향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어떤 키워드를 하면 안 될까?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크로플 한번 검색해 볼게요. 육 개월 매출도 식품치고 팔천만 원 넘어가서 괜찮아요. 뭐 검색수도 구천 건 이상이라 괜찮고 쿠팡 경쟁 강도도 아주 좋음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이것만 보면 안 됩니다. 초보자들은 이것만 보고 아, 바로 크로플 하러 가야겠다 생각하시는데 반드시 이 최근 삼 년간 검색량 그래프로 봐서 정말 꾸준하게 수요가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반짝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키워드가 아닌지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볼게요 여러분들. 검색량이 뛰었다가 지금 점점 우하향하고 있어서 이야말로 정말 반짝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유행성 키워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여기 뭐 육 개월 매출, 검색량, 경쟁 강도 다 보는 것도 좋지만 이 최근 삼 년간 검색 그래프를 반드시 파악하셔서 이게 정말 꾸준하게 삼 년 동안 수요가 있었는지를 반드시 파악하셔야 상품을 소싱하셔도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아까 그 장요근 제품을 해볼 거라고 했잖아요. 이 제품을 일육팔팔에서 얼마에 팔고 있는지 한번 저희는 또 봐야겠죠? 우선 쿠팡에 해당 키워드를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미지를 중국 일육팔팔 사이트에다가 검색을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설치해 주셔야 할 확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바이라고 해서 일육팔팔 공식 확장 프로그램인데요. 설치를 끝내면 이렇게 오른쪽에 아이콘이 나타나고 클릭하면 이미지 스크린샷으로 동일 제품 찾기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신 뒤에 찾을 제품을 선택하고 기다려주면 알아서 동일한 제품을 일육팔팔에서 찾아줍니다. 그러면 지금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색상은 다르지만 아까 그 제품이랑 동일한 제품이 나왔죠? 여기 보시면 지금 가격이 이십칠 위안인데 옵션 보기 보시면 선물 상자 포장이라고 해서 우리가 제품별로 패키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공장 같은데 채팅으로 물어보면 색상도 우리가 원하는 걸로 뽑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패키징 가격인 삼십이 위안에 가져온다고 생각하면 단순 환율로 보면 육천구백사십팔 원이지만 여기에 관세 비용까지 모두 포함해서 넉넉 잡아 계산을 해줄 거기 때문에 삼십이 위안에서 곱하기 삼백을 해주면 구천육백 원에 한 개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원가도 나왔으니까 순수 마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제 이 제품을 쿠팡에서 얼마에 팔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위 판매자 제품 볼게요. 이만 오천구백 원에 팔고 있으니까 이게 딱 시장가라는 거예요. 저희도 이만 오천구백 원에 해도 충분히 팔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쿠팡 수수료 러프하게 십이 퍼센트 잡아서 삼천백팔 원, 쿠팡 로켓그로스 수수료 한 개당 삼천 원 하면 얼마인가요? 하나 팔면은 만 백구십이 원, 약 일만 원 정도를 벌 수가 있죠. 그러면은 매일 열 개씩 한 달 동안 팔면 매출은 얼마예요? 칠백칠십만 원. 여기에 광고비를 십 퍼센트 돌린다고 가정하면 칠십칠만 원. 근데 마진은 얼마예요? 삼백만 원. 광고비를 빼도 이백이십만 원 정도를 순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내가 욕심 안 부리고 열 개만 팔아도 이백이십만 원 버는 거고, 만약 처음에 열 건도 자신 없다. 그러면 다섯 개만 먼저 팔아볼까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월에 백만 원 정도는 월급 외에 부수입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괜찮지 않나요? 상위 판매자가 한 달에 얼마 팔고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보냐면 여러분들 쿠팡링 들어가셔서 여기 카탈로그 매칭 등록 누르시고 매칭할 상품 찾기를 딱 클릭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장요근 클릭합니다. 그러면 아까 본 상품이 이 상품이죠? 조회수가 이만 이천사백오십오, 최근 이십팔 일 동안 이만 이천 건 이상 조회수가 일어났다. 소비자들이 유입이 됐다 라는 뜻입니다. 쿠팡 평균 구매 전환율이 삼 퍼센트대입니다. 그럼 계산을 해볼게요. 이게 한 달에 육백칠십삼 개가 판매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십팔 일 나눠보면 하루에 스물네 개가 판매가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딱 이 사람의 반의 반만 하루에 팔아보자. 그러면 저희가 이 제품 중국에서 사입해서 여섯 개씩 하루에 판매해도 한 달에 그냥 앉아서 백이십만 원 순수익 버는 거고요. 이런 제품 두 개 찾으면 얼마예요? 한 달 순수익 이백사십만 원, 세 개 찾으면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부업으로 소소하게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순수익으로 벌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물론 저처럼 작정하고 그로스에 집중하면 일주일에 천팔백만 원의 순수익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여러분들도 더 이상은 주저하지 말고 기회의 땅 쿠팡에서 제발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판매가가 이만 원대인 제품으로 계산한 거였지만 여러분들이 판매 단가가 높은 제품을 진행할수록 매출액은 더 커지게 될 거고요. 정말 중요한 건 이렇게 경쟁은 적고 앞으로 시장성까지 기대되는 제품들은 아직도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품들은 먼저 판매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만약 소싱에 익숙치 않은 초보 셀러분들은 오늘 이 영상 한번 보고 조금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당연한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처음 보는 내용이 진짜 쉽다면 세상에 돈 못 버는 사람이 없겠죠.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더라도 반복해서 보고 정리하고 익숙해지시면 절대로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만드는 것. 바로 그게 진짜 핵심이에요. 처음엔 이게 좀 헷갈려도 반복하다 보면 팔리는 상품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소싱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 홈화면 놀러 오시면 더 많은 꿀팁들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보다 더 유료급 노하우들을 진짜 디테일하게 풀어놓은 영상들이 많으니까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의 매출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